SUV 차박을 위한 필수템 뷔이위이와 아리코 자동차 침대 매트를 비교 분석합니다. 뒷좌석 공간 활용과 편안함을 중심으로 장단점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뷔이위이 차박 매트. 뒷좌석을 넓고 편안한 골드 매트리스로 바꿔보세요. 접이식의 확장 보드까지 더해져 여행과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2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SUV 뒷좌석을 편안한 잠자리로 02 럭셔리 브라운 차박 매트가 38,900원에 당신을 기다립니다. 길이 연장으로 더욱 넓고 아늑하게 어디든 멋진 휴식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SUV 뒷좌석을 편안한 잠자리로 길이 연장형 차박 매트가 38,900원에 당신을 기다립니다. 궁극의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차에도 찰떡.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SUV 뒷좌석을 아늑한 잠자리로 길이 연장형 차박 매트 03 프리미엄 블랙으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38,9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리코 차박 캠핑 에어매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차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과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5만